3편 냈어봐요. 3편.
어제 유림이랑 괜찮아. 누군지 모르겠다. 유림이랑 어제 상황극 찍었다? 학교 상황극? 학교 막 아오오니 같은 거 있잖아.
응.
탐방하는 거.
야, 너 돈 있어?
유림이가 막 아오오니 돼가지고 막 나 쫓아오는 건데 <laughs> 영상 실수로 삭제했어.
응. 없구나, 그래서. 작품 소개!
아!
내 얼굴 다 나오니?
아니, 눈, 코, 입.
눈?
옆면.
나만 놀지 말고 너도 해보거라.
싫다. 나 좀 멀리서 찍을게. 좀 가까이서 찍으니까 좀 그렇다. 됐어. 자, 토크쇼. 짜파게티 좀 먹을래?
아니요. 저 약간씩 이제 15% 쳤어. 45% 채워줘야 돼. 50%가 되려면.
짜파게티 좀 줄게.
네.
너 자꾸 이상한 거 먹어.
뭘?
미트 먹으려면 고기가, 아, 몰라. 분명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요. 어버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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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버버. 여기 이렇게 짜파게티에 이렇게 윤기가 자르르 흐르잖아요. 근데 실사판. 그닥 윤기가 자르르 반짝반짝하다. 후레쉬라서.
정지 좀 해주시겠어요?
후레쉬 없으면은 잠시만요.
잠시만요.
볼일 보러 갔어요. 볼일. 제 볼일 보러 갔어요. 그동안 저는 토크를 하겠. 너무 많이 남았는데? <laughs> 네. 다시 돌아왔습니다.
잠시. 이제 라면이 떨어졌어.
잠깐만. 이만큼 남았어요.
액상가당을 너무 많이 섭취하다가 비만병을 일으킬 수 있으니 액상가당을 조금만 쳐 먹어야 돼요. 조금만 쳐 먹어야 돼요. 너무 많이 처먹다간 비만병을 일으킬 수 있어요.
말은 이렇게 해도 여러분 건강 생각해서 이런 말 하시는 거니까 액상과당 좀 많이 섭취하신 분은 좀 줄여주세요.
저 위기탈출 넘버원에서 봤어요.
<laughs>
자, 그럼 여기서 먹방을 마치도록 할게요. 빠빠.